안녕하세요. 오늘 설명할 작품은 난 몰라 즐거운 트로트 작품인데요. 32카운트 forward 레벨 beginner입니다. 1번 mambo step 오른발 side rock recover together 왼발 터치, 왼발 side rock recover together 오른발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2번 오른발 rocking chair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 오른발 toe strut toe touch heel down, 왼발 toe strut toe touch heel down. 1번과 2번 카운트 연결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3번 오른발 pivot 8분의 1턴씩 두 번 하셔서 9시 방향으로 갈 건데요. 오른발 1시 반 방향에 놓고 pivot 8분의 1턴 10시 반 방향에 서 있습니다. 오른발 다시 12시 방향에 놓고 pivot 8분의 1턴 9시 방향에 와 있습니다. 오른발 크로스, 왼발 side point, 왼발 크로스, 오른발 side point. 섹션 1번부터 3번까지 카운트 연결해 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4번 오른발 forward rock recover together 왼발 터치, 왼발 forward rock recover together 오른발 터치.
1번부터 4번까지 연결해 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이번 작품에는 네 번째 wall 끝나고 12시 방향에서 4카운트에 태그가 있습니다. 오른발 side rock recover 제자리 스텝, 왼발 제자리 스텝. 카운트 1, 2, 3, 4. 그리고 여섯 번째 wall 24카운트가 끝나고 restart가 한 번 있습니다. 여섯 번째 wall 카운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6시 방향에 와 있을 때 여기서 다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